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
스타를 꿈꾸는 별.
성공하고 싶은 여자 가을가 시작하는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Let's go!
이번 시간은 국어 시간, 영어 시간, 재미있는 힙합 시간.
예! 신나게! 예!
힙합을 많이 알고 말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은 잔치 시간.
잘한다! 자, 반갑습니다.
영어로
<laughs> 아, 목이 안 좋네.
안녕하세요입니다.
2016년 3월 13일 일요일에 찾아뵙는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아름다운 아가씨 두 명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를 꿈꾸는 별, 성공하고 싶은 여자 가을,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십시오. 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도 함께 합니다. 자, 첫 번째 노래는 아이고 럼블피쉬의 별이 부릅니다. 시작! 예!
잘 살아보자고 남들 놀 때 이래도 주위에선 그저 요령 없는 거라고 두 눈이 퀭하도록 밤새고 기를 써도 아이고 아이고 앞뒤 안 가리고 사람 찾아 떠나고 친구들은 모두 나를 뜯어 말리고 허리가 휘어지게 정주고 다 바쳐도 아이고 아직 내 삶에 가장 눈부시던 그날은 오지 않는 거라고. 거울에 비친 내게 말을 해. 그래 믿을게. 내 인생은 뷰티풀. 가끔 쓰러져도 원더풀. 구겨진 가슴을 펴고 걷는 거야. Smiley smiley 랄랄라 웃는 거야. 언젠가 하나 될 그날 위해 움츠린 어깨를 펴고 가는 거야. Smiley smiley with you. 얼굴 잠깐이야 맘 이쁜 게 최고지. 어른들은 항상 그렇게들 말하지. 그만만 철석 믿고 마음만 가뒀더니 아이고 아직 내 삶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부른 적이 없다고. 거울에 비친 내게 말을 해. 그래 믿을게. 내 인생은 뷰티풀 가끔 쓰러져도 원더풀 구겨진 가슴을 펴고 걷는 거야. Smiling, smiling with you.
때로는 세상이 날 속이고 나 혼자
남겨져도 언제나 내 곁에
그날에 네가 있어 언제나. 슬픈 날이여 안녕, 나를 떠난 그대도 안녕. 구겨진 가슴을 펴고
걷는 거야. Smiling, smiling.
랄랄라 웃는 거야. 언젠가 하나 될 그날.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럼블피쉬가 부른 I Go. 내가 I go를 쳐달라고 해줘요. 한글로 쳤다는 거 아닙니까? I go. 영어 I go였습니다. 럼블피쉬 노래, 얘네가 그 노래도 부르지 않았어요? 국가대표? 영화? 아닌가? 국가대표, 그, 하정우 나왔던 영화에 이렇게 쫙 날아가면서 여러분들 좀 말귀를 못 알아듣네.
뭐지?
저만 방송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뭔 말을 하면 대꾸를 해줘야
국가대표를 안 봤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되는데 대답을 안 해줘. 여기서 러브홀릭스인가? 아, 그런 맞아요?
맞아요. 저 러브홀릭스.
뭔가 맞아.
Butterfly.
뭔가 이게 싹 이렇게 날아갈 때 그 이런 뭔가 그런 경쾌한 노랫말이 생각이 나는 럼블피쉬.
맞아요. 아,
럼블피쉬 여자 노래 잘하는데 최진인가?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잘 토요일 잘 잤습니까?
토요일이야?
네.
네.
어때요?
잠은 잘 잤습니다.
<clears throat> 힘들었잖아요.
네.
그쵸. 밥도 못 먹고.
힘들었다는 표현보다는 또 우리가 또 보람됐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도 괜찮죠.
네.
선배들이 맨날 아따 그냥 뒤지기 힘들다, 빡세다, 힘들다 하니까 아랫사람들도 똑같이 아 힘들었구나, 힘들라고 생각하는데 힘들었다는 거를 역설하면 인기가 많았다고도 생각이 들 수 있죠. 네가 잘났으니까 손님이 많이 왔잖아. 지금 우리나라에서 자영업 폐업 1위가 어딘 줄 아세요?
미용실입니까?
당연하죠. 이렇게 질문했으면 당연히 미용실이라고 해야지. 뭐 목욕탕이겠습니까? 맞습니다. 미용실이 폐업 1위랍니다. 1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청취하고 계시는 분들의 살롱이 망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 잘 되고 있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잘 되고 있는 살롱을 위에 있는 선배라던가 원장님이 알아서 더 잘 되게 해주겠지가 아니라 내가 한번 더 잘 되게 한번 해봐야겠다. 내가 그 무리의 리더가 되어서 아니면 중추신경계 역할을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마음을 먹으면 그 마음 먹기가 사실 쉽지는 않죠. 하지만 모든 사람은 결심에서 시작을 한다고 해요. 결심. 혹시 결심한 거 있어요? 최근에 난 딱 결심을 하는 거예요. 난 뭘 해봐야겠다. 책을 보거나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뭐 방송을 통해서라던가 뭔가 그런 게 없어요.
있어요.
네.
그런, 저희가 이제 승급시험 보고 6개월 동안 그런 기간이 있잖아요.
네.
그 기간 동안 좀 베이직을 탄탄하게 다져놓고 싶어요.
아, 그런 결심이 생겼어요?
그동안 부족했던 거.
왜? 무엇을 통해서?
지금은 이제 선생님들이나 원장님이 곁에 있지만 그때 가서는 이제 혼자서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그리고 또 내 밑에 이제 인턴들이 들어왔을 때, 후배들이 들어왔을 때 알려줘야 되는데 베이직이 탄탄하지 못하면 좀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아, 그렇지. 그런 결심을 했구나. 근데 결심을 하면 바로 본인이 스스로 결심을 하면 행동하게 되잖아요.
네.
우리 가을 씨는 다이어트 헬스장 말고 그 결심 말고 다른 결심한 거 없어요 혹시?
저는 이미지를 잘 만들어야겠다.
누구 이미지? 본인의?
제 이미지.
그 왜 그렇게 결심하게 된 거예요? 뭘 통해서? 누굴 보고?
아니요, 딱히 제가 저만의 그게 이미지가 딱 그런 게 없어요.
아, 캐릭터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별쌤은 이제 머리가 쇼컷이라서 뭐 머리 쇼컷이신 분, 노래 잘하시는 분 이렇게 아니 이삭쌤.
노래를 잘하시는. 아,
네. 그렇게 막 물어보잖아요. 근데 저는 이름 아시는 분은 가을쌤이라고 하지만 모르시는 분은 어떻게 말을 못 하세요.
이쁜, 그 예쁜 아가씨 이러잖아.
그랬나?
여기 미용실 그 있잖아. 단발머리 예쁜 아가씨 이러던데?
아, 진짜요?
그러면은 단발머리가 몇 명 안 되니까 가을쌤 생각이 나는데. 근데 이제 그건 가을쌤이 잘못한 거예요. 왜냐면 손님 할 때 뒤에서 하거나 뭐 할 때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시술 도와드릴 가을입니다. 이렇게 제 이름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미지라는 것보다는 너스레를 떨 줄 아는 게 필요해요.
아, 너스레.
너스레. 그러니까 웃으면서 가서 다정하게 옆에 가서 말하는 거. 저는 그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그랬어요. 어릴 때 샴푸 해주면 샴푸할 때 고객님 안녕하세요. 귀에다 대고 오늘 제가 샴푸를 시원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저는 김재민이고요. 재민이라고 하는데 좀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저기요, 저기 총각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 재민이라고 불러줬을 때 기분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러면 이제 그걸 기억하죠. 그럼 다음에 왔을 때 이제 재민 씨 어딨냐고 그렇게 물어도 봤었어요.
어,
임팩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명찰을 항상 가리키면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네. 그리고 이제 저랑 일하게 되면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주긴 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저는 그거 얘기하는데 뭐 원장님이라던가 디자인 선생님들은 항상 서포트 봐주는 친구에게 그 옆에 고객님이 오시면 이렇게 소개 한번 하라고 해가지고 이름 좀 소개시켜주고 그런 게 좋아요. 전 제일 싫은 게 저기요, 여기요,
맞아요.
맞아.
저 언니, 아가씨! 저 이거 되게 싫어요. 예, 이름을 부르면 되잖아요. 저기 선생님, 저기 누구 선생님 아니면은 누구씨 이렇게 불러줬을 때가 참, 그럼 내가 무슨 생각하냐면, 아, 저 친구가 손님에게 자기를 어필했구나. 그런 애들을 더 키워주고 싶고 더 미용사로서 성장하게 도와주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그런 게 없거든. 그래서 또 그런 것들에게 우리가 또 결심을 꼭 해야 돼. 나를 알리는 것.
오늘 제가 이제 일 마치고 그 저번에 미미쇼에 게스트로 출연해 주셨던 그 이철 헤어컷과 분당 판교 유지호 대표님 살롱에 이제 가요. 오늘 살롱워크 교육이 있어서 참 해달라고 하길래 제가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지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 나를 브랜딩하라. 제가 또 그거 하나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음,
아닌가?
맞습니다.
반응들이 시기 아니면 어쩌냐. 정신 차려! 예, 왜냐면은 제가 저를 알리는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미용사가 미용실에서는 상품이잖아요. 그러면은 상품을 자기가 알리는 거는 당연한 건데 그 당연한 것들을 못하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그 당연한 것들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나를 브랜딩하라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하러 갑니다. 그래서 내일도 수원 S3 아카데미에서 강의가 또 하나 있고 재밌습니다. 나를 알린다라는 거 제가 말했잖아요. 어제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내가 바쁘다라는 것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엄청 많다라는 거거든요. 참 감사해요. 여러분도 나중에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
자기만 바쁜 게 아니라 아니요.
다 같이.
남들에게 바쁘고 자기만 바쁜 사람이 있어요.
아,
<laughs> 예? 아무도 불러주지 않는데 자기만 바쁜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남들이 필요로 할 때 그 부름에 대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을씨의 Someday 노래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작합니다. 아이유!
언젠간 이 눈물이 멈추길, 언젠간 이 어둠이 걷히고 따스한 햇살이 이 눈물을 말려주길. 지친 내 모습이 조금씩 지겨워지는 걸 느끼면 다 버리고 싶죠. 힘들게 지켜오던 꿈을 가진 것보다는 부족한 것이 너무나도 많은 게 느껴질 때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난 주저앉죠. 언젠간 이 눈물이 멈추길, 언젠간 이 어둠이 걷히고 따스한 햇살이 이 눈물을 말려주길. 괜찮을 거라고 내 스스로를 위로하며 버티는 하루하루가 날 조금씩 두렵게 나를 믿으라고 말하면서도 믿지 못하는 나는 이제 얼마나 더 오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기다리면 언젠간 오겠지.
오겠지.
오겠지. 길어도 해는 뜨듯이 아픈 내 가슴도 언젠가 낫겠지.
뜨겠지.
날 이젠 도와주길, 하늘이 제발 도와주길.
목소리가
나 혼자서만 이겨내기가 점점 더 자신이 없어져요.
자신이 없어져요?
네.
<laughs>
언젠간 언젠가
우리 멈추기 언젠간 이 어둠이 걷히고 따스한 햇살이 눈물을 말려주기
언젠가 이 어둠이 걷히고 따스한 이 눈물을 말려주길. 기다리면 언젠가 오겠지.
기다리면 언젠간 오겠지.
밤이 길어도 해는 뜨듯이 이 아픈 내 가슴도 언젠간 다 낫겠지.
미기더도 네, Someday 들었습니다.
언젠가.
아이유. 예, Someday를 우리 가을 씨가 여린 목소리로 불러줬습니다. 맞아. 그러고 보니까 그 얘기도 해야지. 나 너의 목소리가 보여. 엠네.
아,
여러분 저 엠네. <laughs> 제가 한 달 반인가 두 달 전에 아침에 그 엠넷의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2에 마지막에 이재훈이라는 쿨의 이재훈이라는 사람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재훈을 좋아해서 그 사람 노래를 부르고 싶어가지고 제가 신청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연치 않게 그 사람이 방송이 끝난 거예요. 너의 목소리 2가 시즌2가 아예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뭐야 진짜 이랬는데 3월 8일 날 메일이 하나 왔어요. 너의 목소리 제작진에서. 제가 신청을 했었잖아요.
뭐라고요? 네.
근데 전 떨어진 줄 알았는데 1차 서류 제가 이제 영상을 보냈었거든요. 그게 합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2차 완전히 되게 자세하게 왜 너의 목소리에 출연하려고 하는지 그 다음에 막 개인 페이스북이라든가 인스타그램 주소, 그 다음에 영상, 근데 영상도 이제 노래 그 생목으로만 전주 없이 막 그런 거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라고 해서 제가 어제 보냈어요.
좀 더 잘해. 아,
이제 되면 영상 안 찍었죠.
영상 찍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서류만 하고 영상 이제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지금 자신이 없어서. <laughs> 왜냐면 이게 무조건 나가면 악플이거든.
그쵸.
아, 그래서 지금
근데 유명해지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쵸. 뭐 근데 뭐 제가 뭐 유명해지겠습니까? 네, 그 유명해져 봤자지 뭐. <laughs> 왜냐면 저는 가위질 하면서 돈 벌어야 되니까.
그래도.
왜냐면 사람이 하던 걸 안 하면 병 걸려요.
맞아요.
네, 병나. 그래서 그리고 저 미용밥만 지금 16년째 먹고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야 돼. 그래도 이런 그냥 도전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고, 한번 나가야죠.
만약에 붙으면 어떡해요?
경험 삼아. 노래하는 미용사를 한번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MBC 듀엣가요제랑 SBS 판타스틱 듀오도 출연 신청할 거예요. 저는 도전할 거예요. 왜냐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미용만 해서 또 미용만 잘해야지.
맞아요.
그거는 업입니다. 업. 내가 미용사로 선택을 했으면 당연히 미용을 잘할 수 있게 이것도 배우고 저것도 배우는 건 당연한 거예요. 왜? 자기 능력이니까. 하지만 그 외적으로 이런 것 때문에 고객과의 스트레스, 직원과의 스트레스, 나의 기술이 늘지 않아서 슬럼프를 어떻게 헤쳐나갈 거냐지.
맞아요. 그런
근데 그런 것들을 그냥 이런 소소하게 내가 즐겁게 해서 할 수 있는 게 노래.
노래.
근데 그 노래를 하면서 나의 즐거움을 표현하고 싶고, 그 안에 아, 미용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담을 수 있다는 것.
음,
고객들 앞에서 저 노래 한 번씩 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쵸.
네.
네, 노래 한 번씩 하고 제가 노래 영상 찍은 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손님들이 실력자도 아닌 것이 음치도 아닌 것이 이런 사람 우리나라에 수두룩 뻑적지근하게 많다라고 하는데, 그래 그런 것들이 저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방송 시간 이렇게 됐네. 간단하게 저 그거 하나 물어보고 싶어요. 저희가 예전에 했던 것 중에 오늘 청취자분들에게 팁을 드려야 되니까, 고객이 싫어하는 미용사 아시죠? 몇 명?
네.
네.
어떤 게 있어요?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이제 인턴이 있잖아요. 선생님들마다. 인턴이 있으면은 바쁜 건 알겠는데, 디자이너가 바쁜 건 알겠지만, 나한테 너무 신경을 안 써주고, 너무 인턴이 와가지고 해줄 때 그렇다고.
난데? 나잖아, 나.
근데 원장님, 고객님들, 네. 근데 이해해 주시겠죠?
난데.
<laughs> 당황스럽네.
아니야, 그래도 나 대한민국 원장 중에 나 그래도 빠마 내가 혼자 다 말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인턴들이 뒤에 안 있으려고 딴 데 가려고 하고. <laughs> 그렇긴 한데 앞머리 커트도 5분씩 잘라주고 그런 사람 별로 없을걸? 패스. 또
전 스타일.
스타일.
네. 어떤 고객님이 다른 미용실 갔는데 메이크업도 안 되고 머리도 안 돼 있고 세팅도 안 돼 있고 그 상태에서 머리를 해주는데 그냥 그 자체가 뭔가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았대요.
맞아. 또 없어? 딱 그것만 생각이 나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오늘 방송을 듣는 이 아침 시간에 여러분들이 딱 그 두 가지만 오늘 해보는 거예요. 다 알려줘 봤자 <laughs> 하지도 않아. 사람의 머리는 붕어야, 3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딱 두 가지. 별씨가 말한 자기를 스타일을 꾸며라. 화려하게 화려했으면 좋겠어. 그거는 꼭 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우리 가을씨가 말한 것처럼 고객을 인턴이라던가, 그치, 인턴이죠. 인턴에게 너무 많은 시술을 하기보다는 디자이너 담당이 와서 아무리 바쁘더라도 기본적인 것들은 해줘서, 아니면 관심을 좀 보여주는 것들, 이 사람에게 내가 뭔가를 표현해야 이 사람이 나한테 와서 돈을 쓰고 그리고 뭔가 스타일이 변화되는 걸 기대감이라는 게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다못해 상담이라도 디테일하게 해주던지 뭔가 좀 손님도 같이 그릴 수 있는 것. 인턴만 오면 계속 불안함이 연속이잖아요, 사실. 어제 우리 가을씨가 말한 것처럼 다른 미용실에 갔을 때 느끼는 감정, 당신이 만약에 손님이라면 어떨까? 당신이 그 가격을 내고 그런 대우를 받는다면 어떨까? 자리에서 벅차고 일어나고 싶지 않을까? 라는 생각. 저는 그 생각만 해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고객이 참 소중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 첫 번째, 2016년 가장 폐업 1위는 미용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객이 싫어하는 미용사는 프로페셔널하지 않은 사람과 손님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 야, 이 두 가지를 못해서 미용실 망하는 수리가 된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내 가게가 아니라서 안 망할 거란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잘하면 더 잘 되겠죠. 여러분이 못해서 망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미용사는 우리가 함께 해야 할 그런 직업입니다. 우리 서로서로 팀플레이 하셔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실 겁니까?
네, 파이팅 할 겁니다. 원장님도 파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가을씨는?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별로 파이팅 하고 싶지 않, 아침이라서 좀 피곤해서 그렇죠. 하지만 그것도 쇼예요. 우리 쇼해야 돼.
네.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즐겁게 미용을 여러분에게 전달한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laughs> 귀엽네요, 요것들. 알겠습니다. 자, 2016년 3월 13일 일요일 아침 저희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내일 14일 화이트데이의 아침 상쾌한 목소리와 즐거운 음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거르지 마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네.
재민원장과 마지막 곡은 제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헤어!
사랑이 떠나가네.
떠나가네.
미용계의 김건모였는데 김건모 사랑이, 아, 진짜 깝친다 진짜. <clears throat> 사랑이 떠나가네 또다시 내 곁에서 이번엔 심각했지. 마침내 사랑이었어. 너무 많은 걸 바라지는 않았나. 너무 큰 욕심 부렸나. 코러스!
너무나 허무해.
정말 잘해줬는데 너만을 사랑했는데
사랑이 무슨 죄 모른 척 버려두지 마.
잊을 수가 없는데
왜 나를 떠나가야 해.
너만을 원해서 정말 난 처음이었어. 널 사랑했을 뿐인데 제발 돌아와줘. 언제나 내 곁에 이제는 제발 눈을 떠 너만을 바라보면서 혼자선 자신이 없어.
그 말이 생각나.
실은 죽었다고 말
그래도 나는 기도해.
너를 내게 달라고.
너무나 깊은 슬픔
그댄 어디 갔는지
제발 날 지켜줘.
도대체 몇 번째야 사랑이 떠나간 게. 다시 널 사랑하면 슬픔을 잊어가지만 이번은 달라. 널 잊을 순 없어. 너만은 내게 달라고
그토록 기도했는데
사랑은 모두 끝났어.